자, 935번인데 두 점이 있어. 그냥 예를 들어서 그냥 막 찍을게. 그냥 A라는 점이 있고요. A라는 점이 있는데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4래. 요 점이 여기다 쳐. B라는 점이 있는데 3,8이래. 그냥 이게 B야. 근데 여기 있대. 임의의 점 P가 있어. 근데 지금 뭐라고 되냐면 A에서 P까지 거리와 P에서 B까지 거리의 최소값을 묻는 거야. 뭐 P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요. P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P가 뭐 완전히 엉뚱한 데 있을 수도 있겠지. 네. A, P의 거리와 P, A의 거리가 최소가 돼야 된다는 얘기지. 그럼 내가 물어볼게. 이렇게 했을 때 거리와 이렇게 했을 때 거리와 이렇게 했을 때 거리와 이렇게 했을 때 거리래. 뭐 이것도 당연히 P가 뭐 여기 임의의 P니까 P가 어딘가 있겠지. 자, 내가 물어볼게. AP의 거리와 PB, AP의 거리와 PB, AP의 거리와 PB, AP 거리와 PB. 도대체 어떨 때 최소값이 나올까요? A와 B, 이 둘을 지나는 이 직선 위에 P가 있을 때 최소값이 나오죠. 그래서 이 문제는 어떻게 풀면 돼요? 요 놈과 요 놈의 거리를 그냥 구하면 끝나는 거예요. 그쵸? 이해됐죠? 그래서 요 놈 거리 5 차이 나죠? 5제곱, 요거 차이는 12제곱. 그러면 5, 12, 13이니까 얘는 13이 되겠네요.
음.
됐나요?